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3cm인 정사각형 ABCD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정사각형에서 A를 중심으로 30도만큼 회전시켜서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을 만들게 된 거죠. 이때 두 정사각형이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요. 겹치는 부분은 요만큼이 되겠죠. 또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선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어주는 거야. 그 다음 각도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. 우선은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90도, 그 다음에 여기도 90도가 되겠죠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이 두 삼각형이 어떤 상태인지를 봐야 돼요. 그럼 잘 보세요. 먼저 지금 A부터 요만큼 빗변을 공유하고 있어요. 그 얘기는 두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직각, 직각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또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변의 길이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요만큼의 길이랑 또 요만큼의 길이랑 같은 걸 알 수 있겠죠. 얘는 무슨 합동인가요? 우리 합동 배운 것 중에. 우선 직각 나왔어요. 그럼 R. 빗변은 H. 거기다가 나머지 한 변의 길이까지 이렇게 같기 때문에 얘는 RHS 합동인 도형이 되는 거죠. 아, 그럼 얘네들이 똑같이 합동이구나. 이렇게 확인을 했으면 찾을 수 있는 각도가 어디냐면 여기의 각도예요. 왜냐면 정사각형 ABCD를 봤을 때 요만큼이 90도야. 근데 30도를 빼면 나머지 요만큼이 60도가 되죠. 근데 얘네들은 합동이기 때문에 둘이 각도가 똑같아요. 그 얘기는 여기 하나의 각도도 얘도 몇 도가 돼? 30도가 된다. 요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요 하나의 직각삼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찾아볼게요. 얘가 30도, 90도, 60도 특수각을 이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. AB의 길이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3cm가 되죠. 그럼 나는 어디만 알면 돼? 요만큼만 구해보면 돼요. 자, 그럼 B를 적어보면 여기는 1의 비를 갖고요. 얘는 2의 비를 갖고 여기는 루트 3의 비를 갖습니다. 지금 몇 배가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바로 안 보이시는 분들은 둘이 나눠보시면 돼요. 혹은 루트 3에서 3이 되려면 곱하기 뭐가 된 거야? 루트 3이 돼야 되죠. 즉 루트 3배가 됐으니까 요만큼도 1에다가 루트 3을 곱해서 루트 3cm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럼 삼각형의 넓이 구합니다. 2분의 1 곱하기 밑변 3 곱하기 높이 루트 3 이렇게 쓸 거고, 이게 지금 몇 개가 있어요? 두 개가 있는 거죠. 자, 약분하면 이렇게 약분될 거고 남는 거는 3 루트 3이 되니까 겹치는 부분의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? 3 루트 3. 그 다음 단위가 센티미터니까 제곱 센티미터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